저한테는 4살 차이 나는 남동생이 있습니다. 남동생과 올케는 동갑이고 친구였어요. 결혼한 지 이제 2년 정도 됐는데 다른 게 아니라 올케의 옷 스타일이 이건 아니다 싶어서요. 저는 친정과 가까운 거리에 살고 있습니다. 남동생 내외가 부모님과 같이 살아서 일주일에 3, 4번은 만납니다. 저희 올케가 24살에 우리 집에 시집을 왔는데 꾸미는 것도 좋아하고 옷 입는 것도 어린 나이에는 이쁘게 보이니까 친척들이나 저나 이쁘다 이쁘다 그래줬어요. 저는 살이 조금 있는 편이라 그 당시에 이쁘게 옷 입고 다니는 올케 보면 부럽고 거기에서 대리만족도 느끼고 했거든요. 그런데 지금은 애도 있고 결혼도 했는데 이건 아니다 싶어서요. 짧은 치마에 핫팬츠에 나시에 시부모님이랑 같이 사는데 옷차림을 조금 더 조신하게 입었으면 좋겠어요. 저희 엄마는 또 그런 소리를 잘 못하시거든요. 그래서 한 번은 제가 올케 유부녀가 옷이 너무 야한 거 아니야? 그러니까 올케가 하는 말이
형님, 조금이라도 젊을 때 이렇게 입어야죠.
그러면 할 말이 없더라고요. 저도 싫은 소리 하기 싫은 성격이라서 볼 때마다 다른 옷을 입길래 올케는 옷이 왜 그렇게 많아? 볼 때마다 틀리네. 그러니까 또 올케가 하는 말이
인터넷에서 싼 거 몇천 원짜리 조금 많이 산 거예요. 백화점에서 비싸게 주고 산 것도 아니고 옷 사는데 돈 많이 안 들어요, 형님.
그러더라고요. 옷 샀다고 제가 뭐라 그러는 줄 아나 봐요. 엄마 말로는 한 달에 택배가 5번은 온다고 합니다. 한 번은 너무 짧은 치마를 입었길래 올케는 처녀적에 짧은 치마 입고 그러면 아빠가 뭐라고 안 했어? 그럼 아무렇지 않게
우리 아빠는 저 옷 입는 거로 한 번도 뭐라 그런 적 없어요. 우리 집은 클 때 아빠가 생리대도 사다 주고 그랬는데요, 뭐.
헐, 그게 자랑은 아니지 않나요? 저는 커가면서 아빠 앞에서 그렇게 짧은 치마를 입어본 적이 없거든요. 얌전하게 입고 다니는 거 어른들이 좋아하고 하니까요. 올케랑 저랑 지내온 환경이 틀린 탓도 있고 더군다나 신우 올케 사이에 자꾸 이래봤자 잔소리 같고 싫으니까. 그렇다고 제가 비꼬면서 말한 건 절대 아닙니다. 저도 시댁이 있고 신우가 있는데 정말 기분 안 나쁘게 좋게 말한 거니까 오해는 하지 마세요. 제가 자꾸 말하면 기분 나쁠 것 같고 차라리 남동생한테 얘기라는 게 낫겠다 싶어서 네 마누라 옷 좀 조신하게 입고 다니게 하라고 하니까 놔두라고, 비싼 옷도 아니고 인터넷에서 저렴하게 산 거 가지고 왜 그러냐고 오히려 저를 나무라더라고요. 올케가 남동생에게 뭐라고 했나 봐요. 저한테 큰 소리 한번 안 내던 녀석이 저러니까 당황했어요. 그리고 올케는 말빨이 끝내줍니다. 착한 내 동생이 올케한테 꽉 잡혀 살아요. 가끔 올케 인스타에 보면 가관도 아니에요. 술 먹는 것도 좋아해서 친구들이랑 술자리도 자주 하고 얼마 전엔 클럽도 갔다 왔나 보더라고요. 이러다 바람나는 건 아닌가 싶어요. 우리 남편에게도 인스타 보여주며 올케 저러다 바람나는 거 아니냐고 물으니까 그냥 자기가 꾸미는 거 좋아해서 그러는 거지. 설마 바람은 무슨. 그러는데 보통 술 먹고 처녀인 친구들 만나고 그러다 보면 그러지 않나요? 제가 좀 고리타분할 수도 있어요. 그리고 올케가 일을 하는 것도 아니고 집에서 보내는 게 거의 대부분인데 어쩌다 친구 만나고 왜 그렇게 옷에 대한 욕심이 많은지 이상합니다. 제발 좀 조신하고 애엄마면 애엄마답게 행동 좀 했으면 좋겠어요. 올케에게 기분 나쁘지 않게 말하는 방법 없을까요?